파이야, 감자 먹고 싶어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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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 감자 주세요. 감자 줄게. 초코도 하나 먹어볼까? 자, 우리 정이도 하나 먹어볼까? 다 잘 먹는데 나눠줄게. 자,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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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아, 벌써 다 먹었어? 씹어 먹어야지. 흡입했어? 아, 그러면 안 돼. 파이도 다 먹었어? 뭐야? 초코 꼴등. 이야, 너무 잘 먹는데. 만낭아, 만낭이 감자 못 먹었으니까 만낭이는 츄르 먹자. 맛있게 먹어.
맛있어? <laughs>